레이븐코인은 지금 매우 중요한 위치에 서 있습니다. 가격은 십일월에 한 차례 반등을 보인 뒤 다시 십삼 원 근처의 bottom 지지 구간으로 되돌아온 상태입니다. 차트를 보면 흐름이 더욱 분명해져요. 시월에 장기간 이어진 sideway 구간 이후 십일월 중순에 강한 반등이 나오며 십칠 원까지 도달했지만 그 모멘텀을 유지하지 못하고 다시 압력을 받아 초기 지지 구간으로 내려왔습니다. 지금은 시장이 트레이더의 인내심을 시험하는 순간이에요. 시월에 버텼던 동일한 지지선이 다시 한번 힘을 발휘할지 아니면 무너져 더 깊은 하락을 여는지 확인해야 하는 구간입니다. 시월 이후 형성된 패턴은 지금의 시장 심리를 이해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힌트를 줍니다. 시월 sideway는 지지 구간에서의 축적을 의미했고 이후 십일월에는 의미 있는 강세 돌파가 나왔어요. 하지만 그 상승은 오래가지 못했고 결국 전형적인 실패한 반등 패턴으로 이어지며 매도세가 다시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차트에서 명확히 보이는 하락 추세선 역시 현재도 약세 압력이 우위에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즉 십일월의 반등은 지속적 추세 전환이 아니라 단기 상승에 대한 일시적 릴리프 랠리에 불과했습니다. 눈여겨볼 점은 가격이 다시 정확히 시월에 축적이 시작됐던 바로 그 지지선을 재테스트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기술적 관점에서 보면 현재의 구조는 매우 민감한 상태예요. 십삼 원 지지선은 이미 여러 차례 테스트되면서 점점 힘이 약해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아직 완전히 이탈하지 않았다는 점은 이 구간에 뚜렷한 매집 수요가 존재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부진하고 기관이 차익 실현을 하는 상황에서는 알트코인이 상대적으로 더 큰 압력을 받기 쉽지만 바로 이런 국면에서 reversal이 나올 경우 스윙폭은 훨씬 더 커질 수 있어요. 여러 시장 사이클을 경험한 입장에서 보자면 지금의 레이븐코인 차트는 고래들의 축적과 분배 사이클을 가장 교과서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십일월의 상승은 우연히 만들어진 움직임이 아니라 큰 손들이 일부 물량을 리테일에게 자연스럽게 넘기는 과정이었고 그 뒤 가격을 다시 낮춰 더 저렴한 구간에서 재매집하기 위한 흐름이 이어졌어요. 지금 우리가 다시 bottom 지지선에 서 있다는 사실은 중요한 결정을 요구하는 시점에 도달했다는 뜻입니다. 전문가와 초보자의 차이는 바로 이런 순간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떤 행동을 선택하느냐에서 갈립니다. 많은 사람들은 실패한 반등만 보고 바닥에서 공포 매도를 하거나 반대로 명확한 전략 없이 무턱대고 비중을 늘리는 오류를 범해요. 하지만 이런 구간에는 보다 체계적인 프레임워크가 필요합니다. 지지가 실제로 유지되는지를 어떻게 판별할지, 위험을 통제하면서 반등 기회를 극대화할 수 있는 포지션 사이징은 어떻게 할지, 그리고 무엇보다 고래들의 움직임을 가격 행동을 통해 어떻게 읽어낼지가 핵심이 됩니다. 왜 이런 상황에 대한 깊은 이해가 그렇게 중요한가 하는 질문에 대한 답은 명확해요. 바로 이런 국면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와 손실을 반복하는 트레이더를 갈라놓는 지점이기 때문입니다. 십일월에 실패한 반등은 계획 없이 진입한 사람들에게는 비싼 교훈이 되었지만 시장 구조와 심리를 이해하는 사람에게는 다음 기회를 준비하는 가치 있는 신호였습니다. 지금 중요한 질문은 레이븐코인이 오르느냐 떨어지느냐가 아니라 어떤 시장 상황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확실한 시스템을 여러분이 갖추고 있느냐입니다. 레이븐코인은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자주 보고 애정이 깊은 코인이에요. 그래서 누구보다 차트를 많이 보고 분석해왔습니다. 그만큼 자신은 있지만 모든 예측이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유월 오일 레이븐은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되었습니다. 한국 거래소 시장은 즉각 뜨거운 반응을 보였고 거래량이 폭발하며 가격이 빠르게 올랐죠. 알에스아이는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고 거래량은 점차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장 후 육 일 뒤에 정확히 유월 십일일에 수익 실현을 권장했어요.
제 시청자분들은 다 아시죠? 이번 레이븐 분석은 단순한 단기 시세 예측이 아니에요. 저는 항상 데이터, 차트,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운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근거 있는 판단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금처럼 시장이 조용할 때가 진짜 기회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심을 잃을 때 손을 놓지만 세력들은 그때 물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앞으로 몇 달 뒤 당신의 자산 그래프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줄 거예요. 특히 이번 반감기 전후로는 단기 변동성도 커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진입 타이밍과 목표가 설정 그리고 분할 매도 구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모든 포인트를 정리한 자료를 원하신다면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레이븐이라고 문자 주세요. 단순히 코인 이름만이 아니라 왜 지금 이 구간이 의미가 있는지, 기관 자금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그 핵심 근거까지 함께 정리해 드릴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기회는 조용히 찾아옵니다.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 이미 늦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번 기회는 정말 작지만 그만큼 강력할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다시 점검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레이븐뿐 아니라 실물 자산 토큰화, 스테이블 코인, 반감기 관련 주요 코인들의 흐름도 꾸준히 분석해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레이븐의 상장 초반 열기가 식고 예상대로 차익 실현세가 나오면서 가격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타이밍에 맞춰 움직이신 분들은 조정 전에 이미 수익을 확보하셨을 거예요. 제 채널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함께 하셨겠죠. 그리고 칠월 초부터는 완전히 다른 흐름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줄고 매도세가 약해지며 바닥 다지기 구간에 진입했어요. 세력들이 조용히 물량을 모으는 모습이 확인됐고 엠에이씨디는 강세 divergence, 알에스아이는 상승 전환 신호를 보여줬습니다. 저는 이 구간에서 십칠 점 칠공 원에 진입했고 첫 번째 목표가 십구 점 사칠원, 두 번째 목표가 이십일 점 이사원으로 설정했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두 목표가 모두 정확히 도달했습니다. 이후에도 저는 레이븐코인을 꾸준히 분석 중이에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 말 두 번째 반감기를 앞두고 레이븐에서 다시 흥미로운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초에는 블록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공급 감소로 인해 희소성이 커질 예정이에요. 첫 번째 반감기 때도 약세장 속에서 강한 반등을 보여줬던 코인이 바로 레이븐입니다. 이건 단순한 반감기 이벤트가 아니에요. 지금 시장 전체가 실물 자산 토큰화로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레이븐 말고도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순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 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레이븐 홀더분들이나 지금 매수를 고민 중이신 분들 혹은 레이븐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레이븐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주말 상관없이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레이븐의 정확한 진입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세력 매집 구간까지 모두 깔끔하게 정리된 자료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부담 없이 받아보시고 직접 확인해보시면 왜 제가 이 타이밍을 강조드리는지 이해되실 거예요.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받아보시고 판단해보세요. 이번 기회는 정말 큽니다. 이 영상을 본 사람과 안 본 사람의 수익률이 십 배 이상 차이 나는 이유 직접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레이븐의 다음 상승 구간과 추가 목표가 업데이트를 더 구체적인 데이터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